화창한 날의 오후, 제작진이 찾은 곳은 밥집? 두 여성분 즐겁게 런치타임을 즐기고 있는데 든든한 점심으로는 뜨끈한 국물에 밥이 제격이지. 그런데 국물을 뜨고 있는 여성분? 하얀 셔츠가 유난히 돋보이시는데 오늘 중요한 약속이라도 있나요?
맛있어?
네, 맛있어요.
응.
아, 어떡해.
왜? 왜 그래?
아, 옷에 흘렸어요. 좀 이따 약속했는데.
흘렸어?
네.
일로 와봐, 내가 지워줄게.
아, 진짜요?
응.
지워줄 수 있어요?
응.
옷에 묻은 얼룩을 자신있게 지워준다는 여성분. 외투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고 있는데 어라? 색연필 같기도 하고 형광펜 같기도 한데? 어? 바로 문지른다? 문지르고 문질러 보지만 흠, 아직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거 믿고 맡겨도 되는 건지 영 의심스러운데?
어, 잠시만요.
네?
아, 지금 그게 뭐예요?
어, 이거 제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건데, 음, 얼룩이나 음식 흘렸을 때 지우는 지우개예요.
지우개요?
네.
아, 그걸로 근데 이런 게 지워져요?
그럼요, 얼마나 잘 지워지는데요. 한번 보실래요?
정말 그렇게 문지른다고 옷에 밴 얼룩이 지워지나요? 이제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물수건까지 동원하네. 아유, 그럼 그렇지. 물수건으로 문지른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순간 그때! 우와, 대박! 정말 말끔하게 지워졌다.
우와! 오.
제가 진짜 잘 지워졌죠?
어, 진짜 깨끗하게 지워졌네요. 이런 건 어디서 구매하시는 거예요?
이거 인터넷이나 인근 편의점에 다 팔던데.
이렇게 핫한 아이템을 놓칠세라 단숨에 편의점으로 찾아간 제작진. 마침 편의점으로 들어온 한 여성분이 무언가를 찾고 있는데 혹시 제작진이 찾고 있던 바로 그 아이템? 이리저리 꼼꼼히 살펴보면서 색상도 비교해보고 드디어 결정을 한 여성분, 카운터에 가서 계산을 하는데 사용 방법만 간편한 줄 알았더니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쉽게 구할 수 있구나. 가벼운 발걸음으로 편의점을 나서는 여성분을 제작진이 따라가 보았는데
잠시만요.
네.
혹시 그 제품 자주 애용하시는 편이에요?
아, 네. 회사에서 점심 먹을 때 이제 음식물 같은 거 묻으면 집에 가서 세탁 안 하고 이제 바로바로 지울 수 있어서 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할 때 얼룩 같은 거 많이 생기잖아요. 뭐 그럴 때 자주 애용하는 편이에요.
궁금증을 안고 본사로 찾아간 제작진.
어, 어떻게 이런 제품을 개발하시게 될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직장인, 학생, 여행객들이 어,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는데요. 이때 어, 음식을 먹다가 흘린 얼룩을 집에 가기 전까지는 지울 수가 없는데요. 어, 이 펜 하나로 쉽게 지울 수 있도록 어, 개발한 겁니다.
어, 그럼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엄마들이 그 아기들의 옷에 묻은 얼룩도 쉽게 제거할 수 있고요. 또 옷에 묻은 혈액도 아주 잘 지워집니다. 그리고 어, 세탁 전에 우리 와이셔츠 목 부분, 손목 부분에 바른 후에 세탁하면 세탁력이 아주 향상됩니다.
음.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현재는 수성 제품에만 잘 지워지는데요. 앞으로는 어, 볼펜이나 매직 등도 잘 지워지는 그런 제품을 개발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는 얼룩이 생겨도 그 자리에서 싹싹! 야외나 집안에서도 어디서든 간편하게 마음의 얼룩까지 깨끗이 지워버리세요.